이번 시간에는 불화자와 관련된 파자, 한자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화자입니다. 불화자를 분해해보면 사람인 플러스 불똥주입니다. 불똥이 보이시죠? 사람들은, 사람은 불똥이 모이게 되면 불이 된다라고 합니다. 해서 불화자입니다. 사람은 불똥이 모이게 되면 불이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불화자가 됩니다. 두 번째, 숫탄자입니다. 여기서는 숫탄자라고 기억하는 것보다도 석탄탄으로 기억하시면 학습에 보다 효과적입니다. 분해해보면 매산 플러스 재회자입니다. 그림을 보면 산 아래 재가 있죠. 모여 있습니다. 산 아래에 재가 있습니다. 이것은 석탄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석탄회가 됩니다. 숫탄자죠. 석탄탄자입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군요. 숫탄 또는 석탄탄자가 됩니다. 세 번째, 재회자입니다. 이 글자를 분해해보면 열십 플러스 불화자입니다. 이 열십은 열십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보시다시피 손우자입니다. 같이 쓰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분석해보면 불화자죠. 불에서 남은 것을 손에 쥐어지는 것은 재다. 이렇게 풀이할 수도 있고요. 열십은 많다는 뜻이죠. 불이 많으면은 재가 발생한다 해서 재회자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없을 무자입니다.
없을 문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없을 문자를 분리해보면 사람인입니다. 맨 위에 알릴 부자도 되지만 사람인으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풀초자입니다. 풀초, 풀초자입니다. 풀초자가 두 개니까 풀들, 복수가 되는 거죠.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일이죠. 사람들은 풀들을, 많은 풀이라는 뜻이죠. 많은 풀을 하나로 해놓고 모아놓고 그 아래에 불을 지피면, 이 점이 네 개입니다. 이 다섯 개 되어 있네요. 네 개입니다. 사람들이 풀들을 모아놓고 한 곳에 모아놓고 불을 지피면 타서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없을 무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러할 연, 당연할 연자입니다. 이 글자를 분해해보면 고기 육입니다. 개견이죠. 개고기입니다. 밑에 불화변이죠. 불화밑입니다. 개고기를 아래에 불을 지펴놓고 구워 먹는 것은 당연하다, 이런 뜻입니다. 당연할 연, 그러할 연입니다.